오늘은 여성 정수리 탈모 예방 5가지 방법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 정수리 탈모는 남성의 탈모와는 다르게 주로 두피 전체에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밀도가 감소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특히 정수리 부위에서 탈모가 진행되면 가르마를 중심으로 두피가 드러나는 현상이 더욱 뚜렷해지며 미용적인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습니다. 탈모가 심화되기 전에 예방과 관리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정수리 탈모 예방 5가지 방법입니다. 1. 영양 섭취와 균형 잡힌 식단. 철분과 단백질 섭취. 철분 결핍은 탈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 붉은 고기, 시금치, 콩류를 충분히 섭취하여 모발이 충분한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모발의 주요 성분인 케라틴을 형성하기 위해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달걀, 닭고기, 생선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 비타민 D, 비타민 E, 비오틴, 아연 등이 모발 성장에 중요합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어 비타민 D를 보충하고 견과류, 씨앗류, 녹색 채소 등을 통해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하세요. 2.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하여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요가, 명상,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충분한 수면 또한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 안정. 탈모로 인한 스트레스는 탈모를 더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필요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두피와 모발 관리. 두피 청결 유지. 두피의 피지와 노폐물이 모낭을 막지 않도록 적절한 샴푸를 사용하여 두피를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정수리 부분은 피지가 많이 분비되므로 이 부위를 특히 신경 써서 세정해야 합니다. 두피 마사지. 두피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모낭에 더 많은 영양을 공급하도록 돕습니다. 손가락 끝으로 정수리 부위를 중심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여 두피 건강을 유지하세요. 하루 5에서 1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자극적인 스타일링 피하기. 열을 사용하는 스타일링 도구 고데기, 헤어드라이어를 자주 사용하는 것은 피하세요. 특히 고온으로 인한 두피와 모발 손상을 막기 위해 낮은 온도로 설정하거나 자연 건조를 시도하세요. 4. 약물 및 보조요법. 미녹시딜. 미녹시딜은 여성 탈모 치료에 효과적인 국소용 약물로 두피에 직접 바르면 혈류를 증가시켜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하루 1에서 2회 정수리 부위에 바르는 것이 효과적이며 꾸준한 사용이 중요합니다.
스피로놀락톤. 스피로놀락톤은 안드로겐 호르몬을 억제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경구용 약물입니다. 특히 안드로겐성 탈모를 겪는 여성에게 효과적이며 호르몬 균형을 개선합니다. 단, 의사의 처방과 상담이 필요합니다. 비오틴 보충제. 비오틴은 모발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B 복합체입니다. 비오틴 보충제를 통해 모발 성장을 지원할 수 있으며 필요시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르몬 대체 요법 HRT. 폐경 후 호르몬 변화로 인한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 호르몬 대체 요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보충하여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5. 생활습관 개선. 흡연과 음주 피하기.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모발에 필요한 영양소 공급을 어렵게 만듭니다. 음주 또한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금연하고 음주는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 자외선은 두피와 모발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외출 시 모자를 착용하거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여 두피를 보호하세요. 헤어스타일 조절. 머리를 너무 세게 당기는 스타일링, 꽉 조이는 포니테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자연스럽고 자극이 적은 헤어스타일을 유지하세요. 결론적으로 여성 정수리 탈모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영양이 풍부한 식단, 스트레스 관리, 두피와 모발 관리, 약물 및 보조요법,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관리와 예방을 통해 탈모 진행을 늦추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탈모에 좋은 약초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탈모 증상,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 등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1. 갱년기에 좋은 음식 2. 탈모에 좋은 음식 3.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4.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5. 손발 찬데 좋은 음식 6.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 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2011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8일 후 정상털이 50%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42세에서 70세 여성에게 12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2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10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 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100%, 순도 100%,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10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